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10월 2일 목요일 한 주간의 연예 소식을 종합 분석하는 강일홍의 이슈토크입니다. 해마다 10월이면 그리워지는 얼굴이 있습니다. 바로 배우 최진실입니다. 오늘이 바로 사망 17주기인데요. 최진실은 2008년 10월 2일 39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벌써 17년이란 세월이 흐른 걸 보면 시간은 참 빠른 것 같습니다. 88년 광고 모델로 연예계 데뷔해 20년 동안 국민적인 인기를 누렸던 주인공이죠. 남자는 여자 하기 나름이라는 광고 카피와 함께 등장한 최진실은 단번에 연예계 최고 스타로 부상했습니다. 2004년 9월 가정 불화를 겪던 야구선수 조성민과 최종 합의 이혼을 하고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이듬해 2005년 KBS 장밋빛 인생이란 드라마로 화려하게 부활하면서 배우로서 재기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우울증을 겪다 자신의 자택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비슷한 연배에 함께 전성기를 누린 김희애, 채시라, 김혜수 등이 지금도 활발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며 사랑받고 있는 걸 보면 최진실의 사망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딸 최준희가 기일 하루 전날인 어제 엄마의 묘소를 찾아 추모했습니다. 최진실이 떠날 때 겨우 서너 살이던 어린아이 최준희가 그 사이 훌쩍 성장해 지금은 유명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빠 최환희는 가수로 활동 중입니다. 최준희는 어제 1일 자신의 SNS에 글과 함께 현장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딸내미 너무 바빠서 자주 못 와 미안해. 오늘 또 그날처럼 날씨가 너무 좋다. 내가 와서 기분 좋은가 봐. 나 혼자 엄마에게 꽉 찬 사랑을 남기고 가. 최진실의 기일에는 거의 매년 가족과 지인들이 묘소를 찾아 추모하지만 이번 사진 속 최준희는 꽃다발을 들고 모친의 추모비 앞에서 비교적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 시간 아픔을 겪으면서 이제는 마냥 슬픔에만 잠겨있지 않고 씩씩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려는 의지가 밝은 표정으로 추모하는 모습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최진실이 사망하던 당시 저는 스포츠조선 연예부장이었습니다. 최진실 데뷔 직후 평기자 시절부터 매우 돈독하고 친밀하게 유대관계를 해온 만큼 그의 갑작스런 사망 소식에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가슴 아팠던 기억이 지금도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 아마도 최진실도 하늘나라에서 딸 최준희의 밝은 표정을 바라보며 내 딸 예쁘게 잘 컸네, 너무너무 사랑해 이러면서 웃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 누구나 세상을 떠납니다. 또 시간이 흘러가면 누구나 잊히기 마련이고 남은 인연조차 세월 속에 희미해지는 것이 세상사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게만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때론 아름다운 감동으로 와닿기도 합니다. 트로트 가수 김수찬의 얘기인데요. 김수찬이 세상을 떠난 대선배 고 송대관을 향한 깊은 의리와 애틋한 그리움을 행동으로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의리의 사나이다운 행보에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김수찬은 송대관의 미망인 이정심 씨에게 정성스러운 선물을 전했습니다. 단순한 의례가 아니었습니다. 생전에도 매년 명절마다 선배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했고 그 소중한 마음을 잊지 않고 사후에도 진심으로 전달한 것입니다. 이 내용은 고인의 아내 이정심 씨가 SNS에 글을 올리면서 처음 알려졌는데요.
더욱이 올해는 송대관이 떠난 뒤 홀로 외롭게 지내는 이정심 씨의 생일까지 챙겼다고 합니다. 김수찬의 따뜻한 마음이 더없이 큰 위로가 됐다는 후문입니다. 김수찬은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살았던 송대관 선배님이 그립다. 저를 각별히 사랑해 주셨던 그 따뜻한 마음을 결코 잊을 수가 없다. 떠난 이를 향한 깊은 그리움을 이 글에 담았습니다. 송대관은 노래만큼이나 사람을 사랑한 가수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대중에게 열정을 쏟았고 무대 밖에서는 후배들을 따뜻하게 품었습니다. 김수찬은 그 사랑 속에서 성장했고 무대 위 자신감을 배웠고 가수로서의 자존심과 혼을 이어받았습니다. 고 송대관의 영결식장에서 떠나는 선배의 평소 모습을 흉내내고 모창한 것은 이례적이었지만 그만큼 단순한 선배가 아닌 삶의 길잡이이자 마음의 스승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김수찬의 이번 행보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정을 지키는 모습은 요즘 세상에서 더없이 귀하게 다가옵니다. 세월이 흐른 뒤에도 여전히 변치 않는 의리와 존경심, 그리고 깊은 그리움, 김수찬의 진심 어린 송대관 향한 사랑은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으로 전해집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그리고 후배들의 가슴속에서 고 송대관은 여전히 팬들의 가슴에 살아 숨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찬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지난달 공식 팬카페를 통해 데뷔 이후 두 번째 정규 앨범을 발매한다는 소식을 알렸는데요. 두 번째 정규 앨범 찬란은 10월 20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됩니다. 이찬원은 어제 오후 6시 공식 SNS를 통해 두 번째 정규 앨범 찬란의 콘셉트 포토를 공개했습니다. 초록 정원을 배경으로 찍은 석 장의 사진은 모두 차분한 표정이 이채롭게 다가옵니다. 팬들은 귀여우면서도 싱그러운 미소가 순수미를 드러낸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앞서 이찬원은 tracklist를 공개하며 두 번째 정규 앨범 찬란을 소개했는데요. 이번 정규 2집의 타이틀곡은 조영수 작곡, 로이킴 작사의 정통 컨트리 장르곡 오늘은 왠지입니다. 2집에는 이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를 포함해 낙엽처럼 떨어진 너와 나, 말했잖아, 첫사랑, 엄마의 봄날, 10월의 시, 나의 랜 여행, 나를 떠나지 마요, 락앤롤 인생, 빛나는 별, 총 12곡이 수록됐습니다. 이찬원에게 올해는 방송활동 등으로 유독 바쁘게 보낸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음원 발매는 여러 스케줄들이 엮여 다소 늦어질 거란 전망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초 예정대로 10월 발매가 가능해졌다는 것은 이찬원이 빠듯한 스케줄 속에서도 새 음반 작업만큼은 결코 소홀하지 않았다는 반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반 발매를 앞두고 팬들의 관심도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 정규 1집 원을 발표한 지 약 2년 만에 선보이는 정규 2집 소식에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의 기대도 고조되는 분위기입니다. 이찬원은 매사 준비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는데 한치의 오차가 없는 스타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뜨거운 음악 열정이 이런 바쁜 스케줄까지 뛰어넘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배우 변우석 얘기입니다. 이제 대중스타도 팬들도 SNS를 통한 쌍방소통이 더 자연스러운 세상이 됐습니다. SNS로 소통하는 스타의 근황입니다. 배우 변우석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변우석이 화보 같은 비주얼을 인증해 네티즌들의 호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변우석은 어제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석 장의 사진을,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하며 팬들과 교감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서 변우석은 카페에서 여유롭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블랙 니트, 카키색, 카고 바지를 매치한 깔끔한 의상이 이채롭습니다. 카페 테라스에서 셀카를 찍고 뭔가에 집중하는 듯한 모습은, 그리고 노트북 모니터를 응시하는 모습은 특별해 보입니다. SNS 직접 소통을 통해 환한 미소로 화보 같은 분위기를 연출한 변우석, 훈훈한 얼굴과 190m의 컨칠한 키, 멋진 비주얼이 아름답게 다가왔습니다. 누리꾼들은 팬심을 담아 우석달 10월이 왔다. 좀 쉬어가면서 일하길. 웃는 거 너무 예쁘다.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 이런 댓글로 화답했습니다. 변우석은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공개한 10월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에서 손흥민, 임영웅에 이어 3위에 올랐습니다. 변우석은 또 조만간 드라마로 시청자를 만납니다. 2026년 방송 예정인 MBC 새 드라마 21세기 대군 부인에 출연합니다. 아이유와 연기호흡을 맞춥니다. 21세기 대군 부인은 21세기 입헌군주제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모든 걸 가진 재벌이지만 신분이 평민이라 짜증스러운 여자 성희주와 왕의 아들이지만 아무것도 가질 수 없어 슬픈 남자 이안대군 이완의 운명적 신분타파 로맨스입니다. 아이유가 성희주 역을, 이안대군 이완은 변우석이 연기합니다. 오늘 강일홍의 이슈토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